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템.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음악으로 웃겨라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냐면요, 음 랄랄랄랄랄라 이렇게 해서 웃겨도 인정하고요. 닉네임이 뇌예요. 그래서 뇌님 어서오세요. 이런, 아 죄송합니다. 하여튼 뭐 이런 느낌으로 웃기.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슈템 짝짝스 슈템. 자, 숙박비씨 시작하세요.
어 안돼 임다 이 바보 임다. 내가 널 죽이면서 울역 아재 울지. 하지만 넌 임다보단.
뭐 내일 수학여행 가냐? 이렇게 신났어 혼자. 아니 혼자 신나면 안 되고 같이 신나야 돼. 너 뭐 내일 뭐 수학여행 가니? 자, 철구형씨 시작하세요.
착, 집, 착, 밀, 착, 애, 착.
다들 여자친구 없다고 난 놀리지 마.
친구 없다고 나 놀리지 마. 지금 길 가다가 전화번호 따였어 마.
지금 길 가다가 전화번호 따여서 마. 겉모습은 추리닝에 머리는 안 감았고 너는 누가 봐도 애잔하게 생겼지만.
겉모습은 추리닝에 머리는 안 감았고 어느 누가 봐도 애잔하게 생겼지만
너 그거 어디서 났냐? 그 이거를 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이 몇 년 전에 제가 이제 그 작사 작곡을 했던 노래가 하나 있어요. 어, 여자친구 없다고 놀리지 마라는 노래인데, 아니 이 노래를 네가 어떻게 어디서 났는지 모르겠네. 어, 도착, 집착, 밀착, 애착.
Yeah.
이...
어, 다들 여자친구 없다고 난 놀리지 마. 지금 길 가다가 전화번호 따여서 마.
아니 이걸
겉모습은 추리닝에 머리는 안 감았고 너는 누가 봐도 애잔하게 생겼지만 그 여잔 술병처럼 나를 따르지. 난 미소를 지으며 모습을 감추지. 추하게 입어도 후광이 비춰지나봐. 이거 읽고 니들은 야 이 새끼 미쳤나봐. 그래 사실 그래야 지금 막 상상했어. 근데 너무 황홀해서 야동 볼 때처럼.
어, 약간 이게 옛날에 제가 비제이 하기 전에 만든 영상인데,
다들 여자친구 없다고 나 놀리지 마. 지금 길 가다가 전화번호 따였어 마. 겉모습은 추리닝에 머리는 안 감았고 어느 누가 봐도 애잔하게 생겼지만 그 여잔 술병처럼 나를 따르지. 난 미소를 지으며 모습을 감추지. 추하게 입어도 후광이 비춰지나 봐.
음, 일단 내려가 있어. 정글의 왕님 입장하셨네요. 시작하세요.
나주 평야 발바리 지와와. 어? 주평야?
예?
나주 평양 냉면.
평양냉면이요? 뭐라는 거야?
도, 착, 밀, 착, 집, 착, 애.
에, 면.
다들 여자친구 없다고 나 놀리지 마. 지금 길 가다가 전화번호 따였어 마. 겉모습은 추리닝에 머리는 안 감았고
나주 평야 발바리 치와와.
생겼지만
나주 평양냉면.
슈디. 자, 희만씨 시작하세요.
말로만 공부해 항상 항상 성적표 보고 니 울상 한 번 더.
따지 평양 말말이 치와와.
백업 좋았다. 자, 네씨 만나보도록 하죠. 시작하세요.
네! 라고만 해주세요.
네. 음질이 좋았으면은 재밌었을 텐데 아쉽다.
아, 아 죄송해요.
네.
제가 저희 집 컴퓨터를 하려 했는데 그 이게 스테레오 믹스 이거 할 줄을 몰라서요. 죄송.
네네, 안 물어봤고요. 나가시면 됩니다.
네.
예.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뭐 굳이 친절하게 제가 물어보지 않은 것들에 대한 서비스를 굳이 얘기 안 해줘도 됩니다. 그럼 부가 서비스는 예, 제가 따로 신청 안 했으니까. 자, 다음 주량 한병인 뽀로로씨 시작하세요. 네, 다음 분 만나보도록 하죠. 예선 통과입니다. 라르딘님 만나보도록 하죠. 시작하세요.
뱃살 누구나 빼는 흔하디 흔한 지방살 시작의 이유도 두께의 넓이도
김대리, 눈치 없이 그렇게 좀 노래 부를 게 아니라 부장님한테 마이크를 줘야 돼요.
이제 몸무게를 한번 공개.
김대리, 그 다이어트에 대한 열정은 알겠지만 김대리 지금 김대리 콘서트가 아니잖아요.
백이십팔 킬로그램.
김대리 지금 노래만 지금 세 곡째예요. 김대리, 그 다이어트는 나중에 헬스장 가서 하시고 김 부장님하고 다 기다리시는데 뭐 하는 거예요, 김대리?
혹시 실망할까 메모장에 남긴 말. 여기까지 준비했는데 내일 해부터 다이어트 할게요.
예? 여기까지 준비했다면서 왜 자꾸 이어가요, 김대리?
너무 길을 벗어나
아, 김대리 많이 취했네. 저기요, 김대리 동기 배터리. 야, 김대리 좀 데리고 빨리 나가세요.
뱃살 누구나 있는 흔하디 흔한 지방살 숨마저 못 쉬어 걸을 수조차 없어.
저 빨리. 아유, 김대리! 아이.
비만이었기에 그저 못 뺐던 날들 우린 어떤 이유가 있었나요? 귀찮아서 익숙함을 핑계 삼아야 했던 음식을 어제는 너무 많이 먹어서 말을 못해서 숨쉬기 힘들어. 평생 단 한 번이라도 운동하지 않은 적이 없단 걸. 뱃살 누구나 찌는 흔하디 흔한 삼겹살. 시작의 이유도 늘어나는 이유도 맛있게 먹으면 살이 찌지 않아요. 그거 다 뻥이에요. 믿었나요? 난 낚였어.
예선 통과입니다. 레디 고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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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마이크를 스피커에 쑤셔 집어넣으면 어떡하냐, 그. 여보세요?
끝까지, 아, 끝까지 듣는 거야.
야, 그 마이크야, 대포야, 뭐야, 그거. 자, 이영규와 꽃돼지님 시작하세요. 예선 통과. 어. 근데 뭐 웃기진 않았어요. 근데 음질 개선을 좀 하셔야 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현재까지는 놀랍기로 라르딘이 믿지 못하겠지만 일 등이에요. 라르딘 씨 다시 한번 그저 무반주로 클라이막스 부분만 조금만 좀 들려줄래요?
뱃살 누구나 빼는 흔하디 흔한 지방살.
음. 라르딘 씨가 의외로 지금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임다 브금씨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하! 음. 하하!
이게 무슨 브금인데?
마리오.
이거 얘기하는 건가?
어, 그거.
해봐요.
빰 티크티크티크 푸 티크티크 오 푸티크티크 하하! 빰 티크티크 푸 티크 오 푸티크티크 하하!
장난치나 이씨. 큐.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벗겼어. 아무리 벗겨도 결국 양파입니다.
방금 전에 불러주셨던 거 다시 한번 불러주세요. 큐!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벗겼어. 아무리 벗겨도 결국 양파입니다.
음, 음, 아주, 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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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른다. 큐!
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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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린도 큐!
뭘 또 큐야 임마. 거기서 끝내야지 네 선에서.
뺨 티크티크 오 뺨 티크티크 하하!
다음. 자, 사가씨 시작하세요.
사각형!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결국엔 여행을 끝내 이제 돌아가. 한번 해봐요. 시작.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벗겼어. 아무리 벗겨도 결국 양파입니다.
본선 시작합니다. 라르딘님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해보자. 시작! 씨, 다 쏘! 아! 잠시만, 다 부서졌는데. 아, 키보드. 아!
자, 라르딘님이셨습니다. 자, 다음 찾아라씨 시작하세요.
임다보라 드래곤볼 세상에서 제일 조그만 보랄 찾아내라 임다보라 세상에서 제일 조그만 보랄.
라르딘님께서 일 등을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차, 차, 원, 투, 쓰리, 스텝. 짝짝.